Welcome to hell. Feeling free to play 대자피자 팀포트리스 오시고 환영합니다. 오늘은 또다시 좀 뭐 같은 미션이네요. 이게 마지막일 줄 아세요. 정말로 정말로 정말 이건 사람을 죽이려고 만든 무기가 아니야. 아니, 무기 자체가 아니야.
I will look for you.
이걸로 사람을 죽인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정도로. 진짜 이게 무슨 어 모양만 그럴싸하지. 어? 그래, 잘 쓰면 좋을지도 몰라. 잘 쓰면 모든 로켓을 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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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 이렇게 없앨 수 있는 용자가 있다면, 아니야, 용사가 있다면 말이지. 근데 차라리 그것을 바에야 구조대원으로 영원히 죽지 않는 센트리를 만들겠어. 이거 이걸로 뭐? 오 킬? 오 킬? 후. 일단 가능할, 가능하고 불가능을 따라서 대자피자 채널은 도전 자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하지만 그 점을, 네, 그 과정을 마조히스트로 즐기는 건 아니에요. 하하! 이런 노단 무기로 싸울 생각을 하니 벌써부터 게임을 끄고 싶어지는구만. 하하하! 가봅시다. 어, 뭐야. 자, 파이로가 있습니다. 파이로 친구. 어, 없어요. 자, 보세요. 딜도 안 들어가. 이게 사람이 만든 무기. 와, 탄약도 다 썼어. 탄약도 다 썼어. 놀라워. 플레이
I will look for you.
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좋아, 좋아, 좋아. 아, 얻어 걸리기 안 되죠. 좋아요. 스파인가요? 아니에요. 그런 행운은 일어나! 우리 편이라는 걸 증명해봐. 그래, 금속을 챙겼어. 그래, 넌 우리 편이 맞아. 그리고 넌 뭘까? 넌 어떨까? 얻어 걸리기? 얻어 걸리기? 좋아. 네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풀피해요. 풀피해요. 안 돼요. 기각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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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야야야! 네, 이걸로 사람은 못 죽일 것 같은데. 좋아, 야야야! 로켓 점퍼! 이건 진짜 기회다! 기회다, 기회다! 기회다! 이건 쳐주시면 안 될까요? 어, 지금. 왜, 쏴, 쏴, 쏴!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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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삭제시켜줍시다. 일단 삭제시킬 수 있는 건.
봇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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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숙제는 숙제시키 하는 대로 하고 있어요. 힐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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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해줘. 난 그냥 힐해달라고 부탁했어. 야, 야, 스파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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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파이. 하하하! 일 킬. 어우, 야. 오! 좋습니까? 이걸로 일 킬을 진짜 이럴 줄이야. 오! 너무 대단하잖아. 오! 좋아, 이제 합선기의 사용법도 알았으니까 없애고 이건 안 없애도 되고. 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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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. 쏴, 열받지? 호호호호. 와! 아! 야, 이거 기회야. 야, 죽어! 죽어! 안 돼! 탄약이 없어. 탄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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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탄약. 좋아, 좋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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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, 어딨어, 어딨어. 탄약, 탄약. 주의 한 발! 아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메딕! 고마워요. 자, 가봅시다. 짜짜, 우, 짜짜, 짜짜, 우, 짜짜, 우, 짜짜, 우! 아! 자리가 편하니까. <gasps> 그렇지. 너가 나한테 우버를 주면 죽이는 게 가능할지도 몰라. 한 명. 좋아요. 자, 진정하세요. 아이, 쥐뿔. 진짜. 이 스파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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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, 너에게 나 길을! 으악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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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와, 진짜 저건 의사 양반이 들고 다녔어야 되는 건데. 야, 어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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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딨어. 야! 막타! 아, 안타깝네요. 아, 막타. 막타를 파이로가 챙겨가네. 야, 근데 이걸 일 킬 해낸 나도 정말 잠시 동안 자, 자아도취에 빠질 자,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요, 저는. 얼마나 대단한가. 개인적으로 크리티클 위크를 착용한 친구가 한 명 있으면 좋겠는데 이렇게 절실해지게 필요해지는데. 좋아. 피 없는 어린 양이 피를 먹으려고 이쪽으로 들어왔을 때 합선기로 때린다는 발상. 어? 오, 괜찮네, 괜찮네. 괜찮네, 괜찮네. 피를 먹으러 온? 야, 너 어린 양! 어린 양! 어린 양! 죽어! 야! 이 킬! <laughs> <laughs> 어, 게임 끝나겠는데? 어, 게임 끝났다. 예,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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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그렇지. 야, 야, 잠시만. 피 깎고, 두 대 피 깎고, 세 대. 아! 죽여버렸어. 젠장. 야, 야, 가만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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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있어. 치지 않아요, 치지 않아요, 치지 않아요. 치지 않아요. 안 돼! 에, 탄약, 탄약, 탄약이 어딘가 있을 거야. 아, 저거를, 저거를 한 대 더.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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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 줄게. 좋아, 내가 너를 살렸어. 어, 조각조각 난 고기 조각들아, 내가 너희를 살렸어. 나는 못 살렸지만 괜찮아. 좋아, 이 길, 이 길, 이 길, 이 길, 이 길, 이 길째. 좋아요, 이 길째, 이 길째라고요. 이 짓거리를 곱하기 이 하고 플러스 일 하면 이, 이, 이걸 끝낼 수 있어요. 근데 헤비네? 안녕? 하하! 하하! <laughs> 아, 예전 컨디션이 회복된 것 같다. <gasps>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야, 헤비는 못 잡지. 응? 쏠 생각을 하지도 말아요. 헤비를 잡을 수 있다고요? 하! 웃기지도 않는 소리를 하시네. 이걸로 헤비를 잡는다고? 하! 크리 치크 봐라 너무 못, 못 죽이겠다. 좋아요. 저기 점착이 보입니다. 삭제시켜주세요. 뿅뿅뿅 하고. 야야야야야야야야, 용감한 친구, 용감한 친구, 용감한 친구. 아우, 타이밍 못 잡았어. 괜찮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지. 인간이 언제나 실수할 수 있는 거고 앞으로도 그럴 수 있는 거야. 앞으로 이 짓거리를 곱하기 이 플러스 일만 더한다고 생각하는 생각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행복해서 도무지 주체할 바를 모르겠어요. 자, 그럼 이 합선기로 노릴 수 있는 무기가 어떤 거냐? 바로 뒤에서 총 쏘고 있는 스나이퍼 정도? 네, 근데 스나이퍼? 오케이, 저기 있어, 저기 있어, 저기 있어. 야, 불타고 있다! 불타고 있다! 불타고 있다! 야, 불타고 있다! 불타고 있다! 얘 불타고 있다! 아하하! 삼십! 야야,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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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합선기로 저걸 없애면서 쐈으면 이겼을 텐데 제가 합선기의 진가를 몰라뵀네요. 죄송합니다. 삼 킬이에요. 앞으로 곱하기 이 하면은 목표량보다 많아진다는 뜻이죠. 오, 그거 참 끝내주는 무기야. 좋아. 앞으로 플러스 이, 플러스 이, 플러스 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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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없애고, 없애고, 없애줍시다. 계속 없애줘요. 없애요, 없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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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애. Oh my God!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 피 일로 살았다고. Medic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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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힐해주면 우버를 채울 수 있지. 좋아, 좋아. 풀 차지 몸샷 맞고 죽지 말라고. 그렇지.
좋아, 살짝 도와줄게. 그렇지. 불 꺼져, 불 꺼져, 불 꺼져, 불 꺼져. 그렇지, thank you. Butterfly. 야야야! 근데 그걸 왜 불태우니? 얼마나 얻기 힘든 자원이었는데. 야야, 잠시만. 저 medic, 저 medic 피가 없는 medic이다. 맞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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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맞다고 해줘! 제발 맞다고 해줘! 그는 피가 많았고 단순히 불이 붙었을 뿐이었습니다. sniper로 렌치 한방 아야! 오, 저거 합선기 없애줬어야 되는 건데. 안녕? 내 이름은 대자피자라고 해. 그리고 안녕? 나는 대자피자라고 해. 어, 반가워. 악! 음, 뭘. 한 번 로켓을 막으면은 그 로켓을 소환합니다. 뭐 그런 게 있었으면 좋겠는데. 좋아. 좋아, 좋아. 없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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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애. 미안해, 미안해! 이 미친놈들아! <laughs> 네. 아, 진짜 저 친구들이. 아, 얄짤이 없네. 저렇게 대박 뭉쳐있으면은 합성기 갔다가 뿅뿅뿅뿅뿅뿅뿅뿅뿅 인간. 야야야야야, 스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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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파이. 좋아. 하늘은 무너져도 스파이는 있어. 언제나. 음. Wow. 내가 저 오버를 받았더라면 일 킬 할 수 있었을 텐데. 야야, 피었다 피었다 피었. 랜덤 크리신이시여. 오십사구나. 맞네. 피 못 죽이네.
I will find you.
좋아 좋아. 삼 킬 삼 킬 삼 킬을 삼십팔 초만에 할 수 있다고 생각하나? 어! 좋아. 로켓 점프! 어! 제발 추가하지마. 시간 초과하지마. 끝내. 여기는 이 고통을 끝내줘. 이 고통을 멈춰줘. 저, 이 미션을.
And I will kill you.